옹달샘에 뱀이 알을 낳는데 내일은 봄 소풍 가는 날이다. 할머니는 닭광을 집에서 만드셨다. 나나스께도 일 년 내내 빠지지 않고 밥상에 오른다. 죽을 먹을 때는 간장과 나나스께만 밥상에 올려주시기 때문에 나나스께나 닭광만 생각하면 지금도 속이 울렁거린다. 죽은 열이 나고 아프거나 배가 아플 때 주신다. 지금처럼 선명한 노란색이 아닌 희끄무레한 노란색 닭광은 보기만 해도 속이 울렁거린다. 그래도 할머니는 닭광 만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신다. 내가 사랑하는 할아버지 품을 떠나게 되었던 큰 사건은 장티푸스라는 옛병에 걸렸기 때문이었다. 당시 많은 아이들이 장티푸스에 감염되어 죽었다. 장티푸스에 걸리면 머리카락이 다 빠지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벙어리가 된다고 했다. 애들이 죽어나가니까 어른들은 장티푸스를 옛병이라고 불렀다. 아프기 시작한 무렵부터 나는 닭광과 나나스께와 죽만 먹었었다. 그 후로 오랫동안 닭광을 먹지 않았었고 나나스께는 딱 한 번 중학교 때 나의 가정선생님이 주신 적이 있었다. 물론 절대 먹지 않았었다. 소풍날은 김밥을 먹는 날이라고 나는 기억한다.
이른 새벽부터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김밥을 싸신다. 그 시절에는 김밥 싸는 대나무발이 흔치 않았었는데 나의 할아버지는 비닐 우산에 있는 대나무 우산살로 김밥을 싸는 발을 만드셨다. 할아버지 허리춤에 매달려 있는 마법의 작은 칼로 비닐 우산에 있는 대나무를 분리한다. 일정한 크기로 자르고 줄이라는 쇠로 된 야스리로 부드럽게 갈아서 명주 실로 엮는다. 나는 그 순서를 다 기억한다. 이른 아침 할머니는 나나스깨를 평소처럼 반쪽 달 모양으로 썰지 않으신다. 김과 비슷한 길이로 자르시고 닭광도 같은 길이로 자르신다. 집 뒤란에 있는 할아버지의 작은 밭에서 숭덩숭덩 잘 나온 시금치는 적당한 간으로 무치신다. 이때 사용하는 참기름은 지난해 가을 영양에 있는 할아버지의 벗님이 보내주신 참깨로 짠 참기름이다. 할아버지는 나와 할머니를 데리고 산에 가는 것을 좋아하신다. 새순으로 올라오는 햇잎 나물순도 꺾어서 할머니 앞치마에 담고 고사리 순도 따신다. 돌나물도 여름에 강으로 빨래하러 갈 때는 강가에 빨래를 널어놓고 야트막한 산에 간다. 희고 얇은 초롱꽃, 할아버지가 말해주셨다. 초롱꽃은 깊은 밤에 선녀들이 등으로 들고 다니는 초롱이라 함부로 꺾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초롱꽃이 있는 근처에는 산에서 흘러내리는 실개울이 있기도 하고 물이 고여있는 옹달샘이 있기도 했다. 초롱꽃은 물을 참 좋아하나 보다. 그날 할아버지는 이야기해 주셨다. 옹달샘을 만나면 절대로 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고 매우 엄하게 말씀하셨다. 산에 고여있는 작은 옹달샘에는 뱀이 알을 낳기 때문에 어린애들이 그 물을 먹으면 큰일 난다고 하셨다. 나는 할아버지의 그 지엄한 당부 때문에 산에 가서 옹달샘을 보면 뱀이 여기에 알을 낳는단 말이지 라고 되새겨본다. 지금도 생각해보면 산속의 옹달샘은 기생충이나 다른 감염 때문에 식수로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다. 흐르는 물이 아닌 고여있는 물의 위험을 알려주신 것이다. 그 이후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여름, 경복궁을 짓는데 기둥으로 사용했다는 황각목 군락지를 보러 갔을 때 한 여름이라 매우 더웠고 눈과 얼굴에 달라붙는 날파리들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불편했었다. 황각목 군락지는 산 정상 가까이 있었고 우리들은 중간쯤 올라가다 무성한 이끼들이 군락을 이루고 있는 작은 옹달샘을 발견했다. 앞서가던 이들이 물을 발견하고 매우 반기며 얼굴이나 눈이라도 좀 씻고 목을 축이자고 제안했는데 나는 손살에 치며 절대 이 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 옹달샘에는 뱀이 알을 낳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물을 마시면 뱀알이 뱃속에 들어간다고 말하자 일행들은 배를 잡고 웃었다. 나는 그날 모두에게 놀림감이 되었고 나만 그 물을 마시지 않았다. 정성스럽게 싸주신 김밥이라는 한마디 말로 형언하기 어려우. 너무나 그립고 돌아보고 싶은 그날 새벽에 싸주신 김밥. 담임 선생님과 교장 선생님이 드실 점심까지 준비되어서 소풍은 진정 소풍이 되었던 날이었다. 작은 시골 마을의 철도 역장이라는 직함은 마을의 유지로 여겨지기 때문에 크고 작은 행사에는 반드시 참석하신다. 서로 존경과 신뢰를 바탕으로 마을 주민들의 생활을 살피시는 것이다.